안녕하세요. 아트캠 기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relief two rail 마법사로 relief 생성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폴로, <clears throat> polyline 생성을 클릭을 하시고 대충 그리실 형태를 잡으신 다음에 우측 복사, 이렇게 원하시는 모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마법사를 사용하시기 전에 요 다른 작업이 있는데 마법사, two rail 마법사에서 사용할 커브를 먼저 좀 그려 주셔야 돼요. 일단 커브를 몇 개 만들어 놓겠습니다.
요 모양 커브를 만든 이유를 이제 설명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 오늘 배울 two rail 마법사를 클릭을 하시고 하면 왼쪽 창에 이렇게 뜨죠. 첫 번째 드라이브 레일이라고 써 있는데 여기에서 첫 번째 거를 선, 선을 선택을 하시고 선택을 하시면 이렇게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다시 두 번째 거 또 선택을 하시면 여기도 화살표 방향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신 다음에 만들어 놓았던 요 레일, 요 라인을 잡으시고 요 단면 커브 추가 요렇게 눌러 보시면 여기 이제 숫자가 일, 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요 단면, 요 라인은 요 첫 번째에서부터 시작을 하겠다는 얘기고요. 요 이제 두 번째 거를 잡으신 다음에 다시 단면 커브 추가를 누르시면 요 끝부분에 요 끝부분에 이라고 여기도 이라고 나오, 나옵니다. 그러면은 요게 맨 아래쪽에 가서 적용을 하겠다, 이렇게 요런 얘기입니다. 근데 이제는 제가 이제 그림을 세 개를 그려놨는데 요걸 다시 세 번째 걸 잡으시고 단면 커브 추가를 누르시면 요 두 번째 아까 이가 맨 끝에 있었는데 요 중간으로 옮겨갑니다. 그리고 삼 번은 다시 밑으로 오고 요거 자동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계속 단면 커브 추가 추가를 누르시면은 이게 다시 반으로 잘려서 다시 숫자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요거를 이용해서 요 아래 계산이라고 하는 걸 누르시면 릴리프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예전에 이제 쉐입 에디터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뭐 또 둥그스런 모양이나 가운데가 삐죽한 모양 이렇게만 되는데, 요 two rail 마법사를 사용을 하시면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부터 지점까지 음, 릴리프를 얘는 원하시는 대로 생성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제 원하시는 모양을 이렇게 잡으셨으면 이 릴리프 프로젝트에서 릴리프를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릴리프 레이어 내보내기로 저장을 해주시면 요 방금 저장했던 게 요 라이브러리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럼 다시 새 모델을 여시고 예전에 말씀드렸던 라이브러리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뭐 여러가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방금 작업했던 꽃잎 끌어다 놓으셔도 되고 그냥 클릭하면 요 아래 밑에 생기거든요. 편하신 쪽에다가 이렇게 잡아서 왼쪽 마우스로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잡아서 놓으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빨간 점을 잡아서 이렇게 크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 녹색을 누르시면 회전도 가능하시고, 요거를 하시기 전에 요 보시면은 transform이라는 요 버튼, 요게 활성화가 돼 있어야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 나는 왜 안 되지 하실 때는 요게 이제 다른 쪽에 클릭이 돼 있으니까 그거를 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회전하실 모양이나 뭐 위치 이렇게 편집 가능하고요. 이 높이는 Z 높이는 여기에서 이제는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한 오 정도 주고, 여기에서 이제 바로 붙여넣기나 이런 걸 하시지 마시고 여기서 일단 이미지를 봐야 하니까 일단 적용을 먼저 한번 이렇게 누르세요. 그리고 쓰리디 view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면 되는데, 요 붙여넣기를 바로 하시지 마시고 요 옆에 보시면 New Layer라는 창이 있습니다. 붙여넣기 옆에 New Layer라는 창이 있는데 요거를 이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앞면 릴리프 창에 New Layer가 하나 나왔죠? 이렇게 해야 나중에 편집하시기가 편하시니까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서 새 릴리프 레이어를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셔도 되겠죠? 일단 꽃잎을 다시 갖고 와서 회전, 다시 이제 원하시는 자리에 이동을 하신 다음에 다시 New Layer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겠죠? 처음 거는 높이를 오를 줬고 두 번째 거는 높이를 육을 줬습니다. 그럼 이, 그래서 이쪽 두 번째 만든 꽃잎이 살짝 높죠? 다시 반복. 이렇게 하나, 한 번 한 번씩 해서 편집을 많이 해주시면은 모양이 이렇게 차근차근 나오거든요. 이 꽃잎을 이렇게 똑같은 모양이 싫으시면 뭐 다른 저 다르게 만들으셔서 저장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다시 계속 이렇게 끌어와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작업이 끝났죠? 일단 꽃잎 다섯 개를. 근데 창을 보시면 이렇게 겹치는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부분이 생기는데, 요거를 지우실 때 편집을 하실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아까 제가 이, 어, 새로운 창을 만드시라고 한 이유가 요런 거 편집을 하실 때 도움이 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어, 한 창에 한 레이어에서 이렇게 다 만들어 버리시면 나중에 이제 편집하실 때 뭐 이렇게 지우거나 이러실 때 같이 다 지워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편집하시고 싶은 레이어에서 클릭을 하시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지우면, 보여드리면 지금 요게 마지막 했던 게 요 창이죠. 여기서 요 부분만 이렇게 지우시면 이렇게 빠져나가죠. 얘는 남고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편집하실 때 U 레이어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이렇게, 이렇게 편집하실 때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마무리로 가운데.